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. 또다시 이 영광의 기회를 주신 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2년 반 정도 일기 지도부 생활을 해왔고, 그리고 또 이번 선거 자체는 저에 대한 평가이자 심판으로 생각하고 여러분들 앞에 겸허히 결과를 받아들이겠다고 말씀드렸는데, <clears throat> 앞으로 일기 지도부가 있었던 그 고난의 길, 그 길에서 배운 경험 그대로 2기 지도부에 잘 녹아들고 보다 유연하고 보다 좋은 결과 낼 수 있고 보다 당원 동지분들이 희망찬 내일을 그릴 수 있도록 대한민국을 보다 아름답게 지켜낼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. 여러분, 리더다운 리더와 당원다운 당원, 그리고 함께 가는 우리 지도부들 다 같이, 그리고 우리 당직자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 오늘 낙선하셨더라도 많은 후보님들 여러분 모두 계속 당에서 쓰임받고 함께하는 최전선 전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이 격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한근형 최고위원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